아, 여기 있습니다. 현재 밍블리 있는 건물 옥상에 요화정, 쥐대기 두 명. 어? 요화정 사라졌습니다.
거기 있어볼래, 판호야?
강종했다고?
방종을 때렸다고? 왜?
뭐야? 왜 방종을 해 갑자기? 뭔 말이야?
몰라.
이상한 채팅이 갑자기 막 비하 채팅하지 마세요. 나들이 치기 전에.
쏜다.
들었지? 응. 비하 채팅 치지 마세요. <laughs> 따뜻하게 때리기 전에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.
윤광경이님.
도경이가 이미 잡았대요, 저 뺑소니 친 거를.
아, 진짜?
예. 헛수고한 건 아니네요. 예, 가시죠.
예, 예.
일단 뭐 상황 종료된 것 같으니까 그냥 가시죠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
아,
누나 나중에 봐요.
아, 나중에 봐요.
새끼 그냥.
왜요?
<laughs> 누나! 햇님 누나! 햇님 여기 떨어졌어.
왜요?
저 새끼, 저 멍청한 새끼. 저 멍청한 새끼 떨어졌어.
환자가 헛수고 아니에요.
저 새끼 살려줘요.
누나 나 부끄러워.
<laughs> 야, 나도 부끄러워, 나도.
아, 졸겠네 정말.
지랄.
<laughs> 경찰관님 괜찮으세요?
<laughs> 아, 저 튼튼합니다. 튼튼합니다.
아니, 머리도 떨어졌네. 아니 경찰관님.
아, 누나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안 돼.
아, 새끼 이거.
네.
아, 누나 고마워요. 누나 저 뭐 좀 드려요?
아니에요.
아, 네, 누나 갈게요.
네.
가시죠, 사장님.
있어?
목사님 여기.
무슨 일이 있었나요 혹시 여기?
아, 예, 저희가 뺑소니 때문에 요화정 씨를 찾으려고 왔는데 타이밍이 정말 좋게 튕기셔가지고 저희도 이제 내려오는 와중에 이 새끼가 뒤졌습니다, 경감이.
네네. 아, 네네네.
예, 예. 그래가지고 예, 치료하고 예, 돌아가고 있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.
고생하십시오.
예.
예, 혹시 네네, 수고하세요.
필요하면 말씀하십시오.
야, 저 범죄 새끼 응원하는 거 맞아 지금 그거?
제가 천주교라서.
야, 너 내려.
죄송합니다.
뛰어와.
죄송합니다.
<laughs>
경찰, 경찰.
엎드려, 엎드리라고! 누가?
죽어 씨. 가져와 씨.
화정이 그 저격총 뺏기면 안 돼. 저격총 뺏기면 아무것도 못하고 이거 14만 달러야 이거.
저기 있나봐요.
아, 뭔데?
조용히 조용히 조용히.
왜?
엎드려 엎드려. 경찰 왔어 경찰 왔어. 다시 온다 조졌다.
저 운영자한테 이거 신고해야 되나요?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기 경찰 쪽에서도 좀 유도리 있게 간 것 같아. 알잘딱으로.
아, 예.
일단 그래서 자수를 한번 해보고.
아, 예.
아니 무슨 강종에 방종까지 했어 그거를.
아, 근데 이거 스나가 너무 아이템이 얻기 힘들다고 하는데 이거 받은 건데 이거 갑자기.
아, 네.
저 너무 무서웠어요. <laughs> 아, 진짜 무서웠어요.
목사 오빠.
이거 어디다 신고하면 되죠?
죄송합니다. 한 대만.
한 대만 때려.
죄송합니다.
총 저기 쥐대기한테 주고.
네.
필요하기는 해.
그래.
뿅 나와라.
오셨다. 아, 경찰님.
화정아.
아.
야, 너를 보면 딱 생각나는 단어가 하나밖에 없다. 병신이야, 병신.
근데 서버 룰 쪽으로는 원래는 이제 중간에 게임 꺼버리면 안 되긴 해서.
아, 예, 그러니까요. 예.
다음부턴 조심하시고.
아니요, 제가 벌을 받겠습니다. 제가 벌을 받겠습니다.
이거는 서버적으로 어느 정도 경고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.
맞아, 맞죠.
화정이를 EMS 한 1일 정도 또는 한 3시간 정도라도 체험을 하는 게, 그러니까 사회봉사라고 하죠.
예, 예.
사회봉사.
좋다, 좋다.
경찰이든 EMS든 이제 서버를 위한 그런 사회봉사를 좀 하는 게.
네. 네. 아, 예, 예. 사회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이렇게 하자.
예, 예.
경찰 와서 한두 시간만 해봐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내가 청장님한테 얘기해. 아, 어차피 얘기 들어가겠지 뭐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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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제가
경찰 와서 한번 체험해봐.
그 혹시 막내로 들어가는 거죠?
이 새끼야.
수고, 저 갈게요 그러면.
네.
들어가세요. 네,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어태식이 위치가, 아, 감사합니다. 비 와서 길이 좀 미끄럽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
알겠네.
아, 뒤지게 미끄럽네. 그참. 아, 죄송합니다. 혹시 저 진지한 고민이 하나 있는데 들어주시겠습니까?
뭔가?
진짜로 진지한 고민인데 조차장님께서 저보고 이제 뗀 거 붙이고 오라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저는 뗀 게 마음에 드는데 사람들이 많이 안 좋아하나 봅니다.
괜찮아. 그냥 있어.
아, 떼신 게 마음에 드십니까? 제가 뗀 게?
아예 마음에 들고 자시고가 어딨나. 이게 본연의 모습 아니겠나.
맞습니다. 이게 사실 제 원래 모습입니다.
그래.
아이까.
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 헛소리 하다가 그만.
<laughs> 야, 산을 탔다?
잘못 들었습니다.
아니, 이 길로 쭉 가다가 저쪽 산을 탔어.
그 근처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도 켜서.
없어. 일로 들어가 봐.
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.
너네 차량 물에 빠졌어?
나는 그냥 취미생활로 택시한 거다. 아니, 나 잡으러 왔잖아.
이리 와.
아니에요. 내가
뭐 할 말 있어?
합류하지?
태식아.
풀 튜닝 방금 했어요.
알겠어. 근데 왜 그랬어?
낚시 타서 여기까지 데려다 줬는데 700원 달라 했어요. 아, 진짜 저 불쌍하다고요.
그 태식이 그래도 경찰인데 가오는 살아야지 새끼야. 알았어?
아니, 저한테 자꾸 이러는
아니가 아니라 대답한다. 예 아니로 대답한다.
네.
선배님입니다. 안.
아, 짜증나. 나 퇴근했거든. 하지 마라.
안.
빨리 해 가야 되니까.
부.
아이짜.
아, 짜증나 진짜.
네, 가겠습니다. 예.
자기야, 어디로 갈까?
미친 새끼야, 정주 잡아 이 새끼야.
죄송합니다.
저희가 이겼습니다.
그래. 그 원래 목소리 다시 해보게.
싫습니다.
<laughs> 하라면 안 하네.
근데 하라면 하기 싫어집니다.
나도 한번 해줄까? <clears throat> 근데 방금 자기라고 하지 않았어?
자기야, 어디로 갈까?
너무 느끼해.
원래 사랑을 속삭일 땐 느끼한 목소리 해야 됩니다.
닥치고 가게.
네.
오래 기다렸네.
감사합니다. 아, 이분은 정비공 분이신데 저희 그 빠진 차량 구출하려고 이제 도와주시다가 본인 헬기까지 빠져가지고
아이고야.
아이고야.
제가 신세 져슈. 신세를 져가지고 저희가 이제 어쩔 수 없이.
저는 그 차만 뺄 수 있는 곳이면은 제가 알아서 가겠습니다.
그러면 저희 경찰서까지 가시면 거기에 차고가 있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.
네.
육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. 데리러 와주셔서.
아닙니다.
고마워요.
아닙니다. 너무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길 잃어주셔서.
여기서 소환하실 수 있으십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정비공님. 진짜 감사합니다.
내려졌다.
검사님, 검사님이셔 언니. 옥분이 언니 좀 내려봐. 아유, 내가 또 이거 할 말이 많네. 아유, 소장님 저 차 뽑았어요. 어때요?
이쁜데?
태워드릴까요? 한번 타보실래요?
아니, 괜찮아.
아니, 한번 타보세요.
아니, 괜찮아.
아니, 한번 타보시라니까요.
아니, 이뻐. 이거 헬스 닮아서 이뻐.
소장님밖에 없습니다.
돈 많이 썼겠는데요. 솔찬히 썼겠네요.
이거 30만 원 썼습니다.
오, 와.
어떤가? 고순경 타보고 싶지 않은가? 나 이거 자랑하려고 경찰서까지 몰고 왔는데 어떤가?
너무 이쁘구먼요. 출발.
나 이거 자랑하려고 여기까지 차 몰고 왔.
잘했어.
충구 소장님, 저랑 커플이에요.
몰고 왔는지 아는가? 내가 지금 뭘 몰고 왔는지.
그러네. 원래 볼에 그랬나?
오늘 헬스 좋아요.
혹시 내가 지우면 울 건가?
오빠 나 지금은 30만
저 때문에 지우는 것이에요?
아니.
그럼 안 돼요.
소장님, 저 궁금한 게 저거 어떻게 됐어요? 저거 그 예.
겉에시계? 아, 아는 언니를 태웠는데 여기까지 가는데 700원 줘 이렇게 말해가지고 그 택시도 원래 택시가 아니라 자기가 오토바이 그 해가지고 그걸로 불쌍하게 있길래 세게 딱콩 한번 박아주고 그러고 이제 잘 해결하라 하고 왔어.
네. 네네. 가지가지? 가지가지.
가지가지.
아니 사실 거트시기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.
네.
경찰을 정말 이대로 하는 게 맞는 것인가? 저 이제 뭐 사실 거트시기 나가도 별 상관없습니다 이제. 싶긴 한 거지.
뜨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니 블리야, 네 깐부 나갈 수도 있어.
안 됩니다.
난 블리랑 저기 겉태식이 진짜 잘 어울리던데. 우리 사귀면 안 되냐?
안 됩니다.
야. 네.
저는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
혹시 누군지 알 수 있을까?
여기 이 자리에 있어서 말 못합니다.
아! 블리야 미안한데 임자가 이미 있으셔?
네.
우리 서장님은. 굉장한 이 능력자분이야.
전화 한번 해줘.
네. 아, 그리고 중훈 선배님 몸에 양양펀치 주먹밥 넣어놨습니다.
아, 너였어?
제 마음입니다.
야, 너 나중 너 상처받는 거 아니야?
괜찮습니다.
너 목소리 들으면 아, 이 사람이구나 할걸.
오빠.
종구.
오빠 뭐해?
나 지금 잠깐 일하고 있었지.
오빠 일 언제 끝나?
나 잠깐만 좀 걸릴 것 같은데.
아, 그래? 알겠어. 바쁜 거야?
아니야, 나 5분만 하고 기다려줄 수 있나?
아, 알았어.
나 잠깐 막저 작성하던 것만 작성하고 갈게.
알았어.
그 혹시 같은 차에 타는 사람들이 무인도에
양양펀치 주먹밥 아깝니 혹시?
아닙니다.
아깝진 않아?
그런 경우에는 혼자서
너 그래도 추한 놈은 아니구나.
경찰 옷 벗겠습니다.
왜 벗어?
왜?
더 이상 경찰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.
야, 이 개새끼야! 이 새끼 사심 채우려고 들어왔네. 원래 아무튼 그 마음 접어. 나도 마음 접었어. 나는 다른 여자 찾아서 놀잖아. 그렇게 될 거야.
야.
서장님.
담배 좀 그만 피십시오.
연기는 안 붙이겠습니다.
아유, 잠깐만, 이거 시장님.
시장님 무슨 일이십니까요?
어디 좀 가보겠습니다.
아니 나 그 콜 받아서 왔지. 콜 받아서. 절대 중고 씨가 불러서 온 건 아니고.
아니 저기 육 사장님 가서 대화 좀 하십시오 이제.
그런 사람입니까?
고생하셨습니다 오늘.
아니
무슨 사이입니까?
타이밍 개 레전드네.
나중에 한번 경찰대 포켓볼 대회나 골프 대회 같은 거 한번 열자고 안 해봤지?
아 좋습니다.
저기 탁구 대회랑 그런 것들이 있어. 한번 해보자고.
아 좋습니다. 얼른 들어가요 서장님.
아니야.
제발 가세요.
들어가세요.
왜 자꾸 가라는 거야? 아니 장준혁?
적당히 하자 이제. 예.
왜 자꾸 쫓아내?
아니 쫓아내는 게 아니라 저는 또 이 서장님께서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아니야.
예.
저기는 굉장히
그 정도까지는 아닙니까? 아니 어떻게 보면 거의 뭐 보여주기식 커플 아니에요? 그 정도면? 맞네. 재산 노린 거네. 솔직히 말씀하십시오.
미친 거 아니야? 무슨 재산을 노려?
아니 진짜 그렇고 그런 사이 맞아요? 너무 안 아니 같이 있는 시간이 한 시간도 안 되는데?
아이 그럼 내가 야망이 물론 크긴 해.
아...
왜?
아니 부러워서.
왜 차장되고 싶으신 겁니까?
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시장님이랑 좀 그렇고 그런 사이라서.
사장님?
근데 둘이서 만나는 시간이 30분도 안 돼. 근데 내가 보기엔 시장님 곧 죽거든?
<laughs> 아 죽어?
나이도 많으시고 이제 슬슬 살 날보다
아 장준혁이
아니 서장님 생각해서 네, 똑똑하다니까 진짜 나는.
아 말을
시장님 만약에 돌아가시면은 방 한 칸 남나요? 방 한 칸 내어주는 게 어려워요?
아니 잠깐만, 박옥분은 뭔데?
예. 옥분이는 사실상 저기 뭐야 그냥 옥분이에요.
말이 빨리 안 나오지?
아니 근데 옥분이가 어떻게 했냐, 원래 그럴 사이였는데 아니 우리 날아다니는 새들의 말을 듣고 제가 뭐 사이코네 뭐 EMS 블랙 당한 놈이네 이래가지고 저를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오늘 데이트를 파토냈거든요.
근데 너 EMS한테 자꾸 작업 거는 건 맞잖아.
옥분이가 그냥 고생하니까 고생하시니까.
누나 이따 올게요. 아 누나 혹시 번호 좀 누나.
그러고 안 가요. 전화도 안 걸어요.
그러면
그냥 말만 그렇게 하고 그냥 힘내라고 응원하는 겁니다. 저만의 스타일이죠.
아 진짜?
야 근데 야. 야.
아니
야. 그래서
왜?
세 명밖에 안 돼.
예.
<laughs> 왜 진짜?
네 명이서 만약에 다니게 되면 한 명 뒤에 놔두고.
아 그거는 알고 있는데 아직 대장만 죽이면 끝나는 줄 알고
야망 있는 여자네?
아니야.
아 <laughs>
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진입 안 해도 되긴 해.
그거 어떻게 찾아? 삐끼삐끼?
시급댄스 2번이에요.
어?
숫자가 많은데?
아니 근데 그게 맛있어. 기억이 안 나네. 시장님이 가지고 있는 춤 중에 있고요 하는 거 있단 말이야.
그거 있지.
나 오늘 봤어.
그래.
그거 나 민간 걸로 봤어.
그래. 아, 혹시 서장님 가능?
아, 나 근데 그거 없던데 그거 물어볼게 한번. 그 춤 물어보고 <laughs> 한번 어디서 살 수 있는지.
아니 그래서 방 한 칸 줄 거냐고요.
알았다고 준다고.
오케이.
무슨 일이야, 주구씨?
아이고야.
아니 더운 걸로 불렀길래.
시장님, 저는 시장님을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.
이게 무슨 일이에요?
아, 내가 아주 서장이 되고 나서 인기가 많아.
누구한테?
다들 날 되게 존경해주고 되게 많이 따라오리 부하 직원들이.
뭔 놈이?
아니, 부하 직원들이.
그러니까 밍블리라는 놈이 우리 시장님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니까 경찰 퇴사하겠다고 울고 아까 막 울었어요.
아유, 그 양반은 여경이잖아.
아니 남잔데?
딱 봐도 여경이구만. 뭔 소리요? 이거 눈덩이 한번 맞아볼게요.
뭐야 저거?
그거는 순자한테 던져요.
벌써.
서장님 맴속 준혁 팀장님도 들어가고 싶다 했다게요.
놀이공원 쪽입니다.
아 그래야? 알았어.
차차차. 아, 그 시장님이 저한테 보여주신 댄스 있잖아요. 그 입고요 하는 거.
아 이거 저기 공지사항에 내가 그 보물지도처럼 이렇게 표시해놨어. 거기 가가지고 찾으면 돼. 여기서 이것도 돼. 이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냥 뭐야 이거.
어머!
온브리즈 댄스 아니야 이거.
그치? 이것도 돼.
야 지리는데.
아니 이 몸으로 보니까 <laughs> 다 이상해.
뭐라고 중구씨?
이 몸으로 하니까.
아니 왜 눈덩이가 자꾸 저쪽으로 가냐?
미치겠네.
내가 우리 고순자 씨한테 가면 대신에 이거 선물 하나 이거 줄게.
아, 아파 그게?
아파, 아파.
한번 써봐. 머리 맞춰야 돼 머리. 한번 던져봐. 우클릭하고 우클릭을 하고.
아 아파.
머리를 쏘라고. 머리를. 왜 자꾸 사타구니를 쏴? 우클릭하고 마우스 왼쪽. 우클릭하고 마우스 왼쪽. 그치? 그렇게 해가지고 머리를 맞춰 머리.